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는 유튜버 줄떠이고요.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면은요. 이게 한국어로 한번 저기 유튜브에 쳐봤습니다. 그 결과 이거 그냥 이대로 따라하시면 되고요. 따라하시면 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그 결과 버튼을 누르지 마시오라고 나온 것 같은데요. 한번 해볼게요. 야, 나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어? 이거야, 왜? 뭐야, 다 끝났어? 이거 뭔지 보셨습니까? 야, 저기 올라가서 사는 게 어딨어? 사기지. 나도 이쪽에서 딱 올라가지고 보여주면 되지. 어, 진짜. 오케이, 나도 중간에 올라갔어. 중간에 올라가면 뭐든지 다 저거 되는 거. 야, 뭐냐? 빙하야? 빙하 아니야? 빙하처럼 이게 한 번 가면 봐봐. 뿅! 안돼, 앞으로 가고 있어. 이번 건 무엇이? 왜 파쿠르 갑자기? 와, 물 찬다, 물 찬다. 물 차, 물 차, 물 차고 있어. 저거. 아, 너무 밝아. 이 정도면 해도 되지 않을까? 아, 이거 너무 쉽네. 아, 이렇게 쉬워? 아, 이렇게 쉬운 거였으면 진작 말하지. 아, 너무 쉬워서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나 잘 모르시는가 보다. 뭐 이건 뭐 쉽게 깰 수 있지 않을까요? 저분들 진짜 잘하셔. 내가 1등이 될 수 없을 수가 없어. 1등이 돼야 돼. 1등이 돼야 돼. 1등이 돼야 돼. 1등이 돼야 돼. 1등. 1등. 오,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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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야. 망했다. 안 돼, 내가 1등이 되려고 했는데. 1등이 되긴 글렀어. 통과라도 하자. 아까 진짜 죽지만 않았어도 1등은 할 수 있었는데. 통과나 하자. 통과라도 해야지. 아직 괜찮아. 아직 몰라는 무슨 사람이 나오려고 하는데. 진짜로 아무도 없으면 그건 말이 안 되지. 진짜 아무도 없다고. 진짜로 말이야. 오케이!
왕은 나야. 어, 저기 떨어졌군. 오, 아, 끝나도 왕 표시가 계속 있어. 동전도 내가 뭐야? 왜? 속도도 빨라지는데다. 야, 여기에 아이고 내가 이 사람. 어, 뭐야? 공중에 떴어. 뭐지? 밟은 게 아닌데? 뭐지? 이것도 먹어야 돼. 동전을 먹어야 돼. 한 개당 10원인가? 가치를 확인해. 가치를 확인하기 위해 왔다. 동전은 한 개당 얼마인가? 못 먹었대. 야, 발딥쌤은 왜 왔어? 쌤, 쌤, 에이, 야, 야. 나 왕이야. 나 왕이야. 나 진짜 분명 말했어. 나 왕이라고 말했어. 나 진짜. 나 진짜 왕이라고. 오케이, 나 살았는데? 하나당 5원. 그럼 내가 7개나 먹은 거네. 이것도 내가 먹을 수 있다. 나 왕이니까. 뭐야. 무서워. 왜 땅이 더 펼쳐졌는데? 뭐야? 아까 뭐야? 풍선껌 시뮬레이터인가? 제가 옛날에도 이걸 했었는데 그때도 이걸, 아, 풍선껌 시뮬레이터인가 했었는데 진짜야? 이게 아직도 있어 근데? 자, 이렇게 나는 왜 저러는 것인가? 인간은 왜 저랬을까? 어, 뭐야? 아, 나 못 깬 거야? 여기요, 이거 어떻게 깨? 어, 진짜? 깬다고요? 떠다, 아, 제발 나 왕, 아, 이제 왕 아니야. 아, 이제 왕 아니야. 나 이제 왕 아니야. 저기 사람들 왜 안 죽었어, 저기. 뭐, 하나만 떨어지는 거지? 아, 이거 문제가 아니구나. 그냥 하나만 떨어진다 뭐 이런 뜻이구나. 여기가 떨어지지 않겠지? 역시! 이번에까지는 내가 안 떨어지지. 똑같은 데 가면 안 떨어져. 아, 저걸로 우리 미는 거였어? 야, 아니 왜? 여기요? 잠깐만요, 여기요?
오늘 진짜 임무를 아시는 분이 있으신가요? 오늘은 길고기다 시리즈입니다. 제가 어디 팀이야? 내가 어디 팀인지는 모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겠어. 그냥 일단 던져. 던지고 봐! 아이고야. 근데 던지고 본다고 했는데 넣어지지도 않아, 참고로. 아이고야. 공 가운데서 생성되겠죠? 역시. 예상은 틀리지 않았어. 공을 항상 가운데서 생성된다는 나의 말씀. 어, 뭐야? 끝난 거야, 그냥? 아이, 뭐야. 너무 쉽잖아. 괜히 긴장했네. 아. 어차피 길고 계단 시리즈이기 때문에 마음껏 써야겠다. 아이고야, 너무 쉽네. 못 깬 사람이 있을까? 위를 바라봐. 아이고야, 있네. 있어! 어, 야, 잠깐만, 나까지 밀어버리면 어떡하자는 거야. 아, 난 또 이거 아까 미션인 줄 알았네. 아, 저기, 아까 이거 딱 밟으면 되는 줄 알았는데, 그냥 저 사람이 민 거였구나. 나는 밀리고 싶지 않아. 야, 대두! 야, 이 녀석 내가 널 진짜, 진짜. 진짜 내가 얼마나, 어? 내가 놀렸어. 뭐야? 뭐 차가 와. 어. 끝이야? 차에 타. 뭐야? 뭐 그냥 가? 뭐야? 저기 가? 뭐야? 뭐야? 야, 노래 왜 이래 갑자기? 뭐야? 아니, 허무하게. 아니, 이렇게 허무하게. 야, 아니, 뭐야? 이거 뭐야? 나 이거 대체 뭔지 모르겠는데? 오케이. 뭔데? 나 진짜 안 걸려. 나 진짜 운 좋아. 나 분명 운 좋다고 했어. 아니요! 뭐야? 야, 어디까지 아, 밀렸어! 아, 밀렸어. 밀렸어. 내가 이럴 줄이야. 근데 내가 밀릴 줄이야. 내가 이렇게 쉽게, 뭐야. 아, 쓰나미. 이거 진짜 쉬워. 쉽고도 쉽다고. 나 이거 처음에 물 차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 쓰나미인가 봐, 쓰나미. 아니, 야!
아니, 여기가 바로 앞에 있는데, 아, 가지 못해. 아니, 저걸로 밀으면 뭐 사람은 뭐. 지진 놀라지 마세요. 봐봐요. 어차피 가만히 있잖아. 안 밀리는 거야. 이거 밀리는 거 아니야. 밀리는 건 저 사람한테만 밀리는, 아니. 어떻게 저 사람한테 밀릴 수 있냐. 자, 가져가야지. 이제 공격도 못할걸? 어, 뭐야. 빨라진다! 아이고야. 벌써 55원이야? 밀지 좀 마. 아. 딴딴딴 딴딴딴 딴딴딴. 아니, 아니요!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소? 얘네들 왜? 아니! 내가 말한 건 이게 아니야. 아, 저 사람들 뭐 사온 거야, 대체. 아, 뭘 샀길래 이렇게 된 거야. 아니, 뭘 샀길래. 얼만데? 2,000원? 2,000원? 아, 진짜 돈이었으면 좋겠다. 아, 돈 날라가. 아, 돈 날라가. 나는 돈을 주지도 못하고 얻지도 못하는 이런 인생 뭐야. 갑자기 왜? That's a 아, 밀리지 아니야. 귀여워. 아, 나 여기 위에 있으면 안 맞겠지? 밀지 좀 마요. 아, 근데 이거 나중에 나 인기 많아지면 이거 진짜 유튜브에 올라온다. 나 분명 이거 진짜 나 인기 많아지잖아? 나중에 유튜브에 올라오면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네? <laughs> 네? 내가 각오를 했어. 만약 인기가 많아져서 이게 유튜브에 올라온다. 나는 뭐 어떻게 할지 몰라. 그냥 어떻게 되는 거야. 나는 뭐 어떻게 된다고 말 안 했으면 뭐 그냥 어떻게 될 수도 있는 거고 뭐. 이거 만약에 내가 만약에 인기가 많아져서 유튜브에 내가 올라온다? 진짜 큰일 나는 거야.
알겠죠? 저는 각오를 했습니다, 형님. 사실 뭐 이런 건 아니죠. 뭐야, 야, 내가 눌렀다. 아싸. 이게 뭐야? 뭐. 아니, 뭐. 야, 문제는 맞춰보자, 좀. 아니, 저건 좀 하게 해줘라. 왜 가지 못하게 해. 아니, 좀 어떻게든 버텨보자, 야. 아, 야, 돈 날라오는데? 뭐야? 아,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남은 사람도 없어, 이제. 한 명밖에 없어. 이 사람은 거의 무적이잖아, 무적. 그치, 뭐, 무적이라서 뭐. 별 상관이 없어. 저거. 헤어드라이기는, 뭐야? 헤어드라이기는 판다고 치자. 아, 이거는 팔면 안 되지. 진짜 팔면 진짜. 이건 너무 좋잖아. 팔면 안 되죠. 아니. 여기요. 어디까지 날아가는 거예요? 아. 아니요, 제발요. 아, 제발요. 아니, 저분은 진작 저렇게 끝까지 가면서 우리한테 왜 이래요? 아니요, 제발요. 우리한테 왜 이러시나요? 아니, 또 하늘로 날아가겠다, 야. 야, 부활하자마자 죽는다. 말이 되니. 진짜로, 이건 좀, 아니, 저거까지 진짜 고인물이시네? 괜찮아요. 이건 파쿠르는 잘하는데 저분이 미는 게 걱정인 거지. 진짜 밀지만 않으면 진짜 살 수 있는데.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뭐냐. 야, 이거 뭐냐. 불길하다, 불길하다. 뭐야. 어? 그냥 무지개야? 이게 끝이야? 근데 가장 안 좋은 게 저 사람이야. 아, 저 사람이 어떻게든 다 밀잖아. 저 사람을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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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요. 아니, 왜? 아니, 이 상점에 이런 무기를 팔면 어떡하라는 겁니까?
네? 아니, 상점에 이런 무기를 팔면 그냥 하나만, 솔직히 드라이기는 공격을 하기 위해서 한다는 거예요. 아, 근데 저거까지는 좀 아니다. 솔직히 저거는 아니에요. 저거 있으면 진짜 다 깰 수 있잖아. 뭐 어디서 뭐가 내려와도 피할 수 있고 헤어 드라이기가 있어도 피할 수 있잖아. 저건 솔직히 너무 연관성이 없어. 내가 이럴 건 아니지만, 내가 이러고 있을 건 아니지만, 다가가면 죽는 거겠죠? 어. 왜 이래? 어이, 어이, 또 이거 나왔다. 아. 아니, 이거는 또 어디서 산 거야? 이것도 어디서 산 거야? 어디 있어, 멈추는 게? 아, 이거구나, 디스코볼. 춤추고 싶은 기분이어야 되는데 춤추고 싶지가 않아. 대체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뭔 마음을 가져야 돼? 어? 무슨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야? 진짜 이거 좋은 마음은 아니야. 아, 길고 길단데 빨리 끝날 것 같아. 이러면 안 되잖아. 길고 길다 시리즈인데. 근데 이거 되게 밀리지도 않지 않아? 안 밀리잖아. 그러니까. 그치, 그거 되면 오케이. 저분은 살려야지. 아니! 제발요. 아, 미션은 하게 해줘요. 아니, 미션을 못하게 하면 어떡하라고. 몰라요, 몰라요. 나는 그냥 가. 그냥 내 생각에는 원래는 저걸 하는 게 더 안 좋은 것 같은데, 저거를 진짜 저걸로 판다는 게 더 안 좋은 것 같긴 한데, 진짜 나는 그거보다 저거 진짜 헤어드라이기가 진짜. 완전 무법자 되는 거잖아요. 둘 중에 하나라도. 아니, 둘 중에 하나라도. 제발. 뭐야? 이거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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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구경은 해야지. 구경하자, 구경. 구경을 못하게. 이거 진짜 내가 분명 말했어. 나중에 이거 방송에 봐봐. 뜨잖아? 어떻게 될지 몰라. 난 분명 말했어.
내 방송이 뜰 때까지 나 진짜 방송 열심히 할 거야. 그래서 10명, 100명, 1000명, 10,000명, 10만 명, 100만 명, 1000만 명, 막 1억 명 돼가지고 막 그때 되면 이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알겠죠? 뭐야? 뭐야? 흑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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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에 날 흘려버린 이슬의 왕자님. 아니, 한 번! 아니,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 번쯤은 잡혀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뭐 어떻게든 해봐. 아. 저 사람은 그냥 만약에 봤잖아? 내가 만약에 보면 무슨 소리냐면 어차피 이 방송은 뭐 뜨질 않는데 뭔 상관이야? 이런 거지. 얘가 못 봤잖아. 그러니까 아, 그냥 놀리고 싶어서 놀리는 것 같아. 갑자기 빨라진다 이거. 조심해야 돼. 참을 수가 없습니다. 참을 수가 없습니다. 살아남은 사람은 저 사람뿐. 진짜로 저건 좀 아니지. 저러면 돈을 무한히 벌 수 있잖아. 아이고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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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진짜 기본 법칙적은 아니지만 진짜로 없어져야 될 거는 없어지기까진 아니야. 근데 진짜로 좀, 아, 아니 왜 이거라도 한번 깨봅시다. 제발. 이거라도 깨봅시다. 아니, 축구를 하는데 축구를 못하겠면 아니 그 공을 그쪽으로 뭐가 어딘지 모르겠어. 뭐 무슨 분이 하는 거야? 드라이기 하지 마요. 사람이 신날 때가 있고 슬플 때가 있는 거지. 어? 허팝님 영상 나왔습니다. 지금 이거 보고 계신 분들 허팝님 영상, 허팝님 아시는 분은 허팝님 영상 꼭 보세요. 네, 허팝님이 나왔고요. 와! <laughs> 분위기 업됐네요. 오늘은 이거 딱 100개까지만 한번 해볼게요. 뭐 길진 않겠지만 한번 100개만 한번 모아보도록 해봅시다.
아, 야. 기회는 주라. 나 진짜 안 죽는다. 이쪽에서 안 죽는, 이쪽에서 죽는 사람이 있거든. 몇몇, 다수 몇몇은 죽을 거거든. 살았어. 나 분명 살았어. 돈 줘야 돼. 아닌가? 내가 잘 죽었어. 아, 저기는 돈 줄 수 있는데. 아, 저기는 저 돈 가지. 피기요? 피기야. 돈, 피? 아, 나 저거, 나 진짜 대포 한 번만 맞아보자. 뭐, 대포 화력 진짜 좋다. 아니, 여기 욕은 하지 마십시오. 욕은 하지 맙시다. 그냥 하려다가 놀리려고 그냥 마지막까지 한 것 같은데 심리를 다 알아요, 저는. 한번 문제 정도는 내주면 좋을 것 같아. 아, 나 그거 빠졌어. 아, 나 잠깐만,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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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하하. 그래서 뭐였냐? 아싸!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